청년들이 참 어려운 시기라고들 하는데 기도와 말씀만 있다면 나는 우리 청년들은 늘 괜찮을 거라 생각해. 아, 그리고 서로 보면 인사 좀 해라. 예배당에 들어올 때 이어폰은 좀 미리 빼고 말이야.
방금 대사는 좀 아재 같지 않냐?
그러게, 가쁜 회사인 줄. 다들 돌도 씹어먹는 이십 대 아니냐? 나 땐 매일 밤새도 늘 거뜬했었어. 와, 라떼 나왔다.
멘트 무엇?
마냥 은혜로울 것 같은 교회에서도 늘 뭔가 불편할 때가 있다. 말씀 우선주의는 기본에 장유유서도 기본적으로 지켜야 되는 느낌이랄까?
나 어제도 야근했잖아. 퇴근 전에 내일까지 끝내라고 갑자기 일 줘서. 근데 전도사님이 오늘 뭐라 했는 줄 알아?
나은 셀 보고서 너만 안 냈어. 회사 생활만큼 교회 사역도 중요해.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잖아. 크리스찬은 열 시간에 할 걸 세 시간 만에 끝낼 수 있어야 해.
아, 어쩌라고. 여기저기 왜 이렇게 요구가 많은 거야.
와, 회사보다 더 하시네. 열 시간에 할 걸 세 시간 만에 하라고?
어디나 완만한 게 젊은이지. 각자 할 일만 잘하면 되는데 기대도 많고 요구도 많아. 교회나 밖이나 다 꼰대뿐이야.